네, 취업 이슈에 관련한 설문조사를 토대로 취업에 관한 궁금증을 알아보는 시간, 랭크공감100% 시간이고요. 함께 하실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설문조사를 맡고 계신 잡코리아 좋은일 연구소의 최창호 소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잡코리아 좋은일 연구소의 최창호 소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리고 CDC 취업 컨설팅의 류정석 대표님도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요즘 눈만 뜨면 채용 공고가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네.
그렇다고 해서 마구잡이로 지원하지 마시고요. 본인한테 정말 맞는 그런 업종하고 직무를 잘 선택해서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지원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자, 두 분과 함께 다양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오늘의 주제 공개해 주시죠.
네, 오늘의 주제입니다. 공대생을 위한 취업 전략입니다.
네,
요즘 공대생들 사실 그래도 인기 많잖아요.
그렇죠.
예, 어떤 전략이 필요할까요?
그래요. 공대생들이 취업할 수 있는 직무 분야 뭐 다양하긴 한데 일단 살펴볼까요, 소장님?
네, 저희가 이제 그 잡타임즈라고 하는 이 이공계 공대편 요걸 기반으로 해서 저희 조사를 한 내용이고요.
네.
네.
사실 이 안에는 사실 컴퓨터공학 분야, 그러니까 IT 분야는 지금 제외가 돼 있기 때문에 그건 참고하시고 그 말씀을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공대생들이 이제 취업할 수 있는 분야는 대표적인 게 이제 연구개발 분야, 그다음에 생산관리 분야, 그다음에 이제 연구 지원 분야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연구 개발 분야는 당연히 뭐 선행기술 개발이나 공정기술, 뭐 소재 개발 같은 분을 얘기하고요. 생산관리 분야는 신제품 개발부터 양산까지 이 프로세스 전체를 그 기여하는 업무, 그다음에 연구지원 분야는 그 기술 영업이라든가 특허 관련한 업무들이 꽤 많이 있는데요. 이제 그런 업무들을 지원하면서 회사 정책이나 방향성에 따라서 이게 그 업무들을 지원하는 조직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중에서 연구개발직이 가장 많이 가는 분야이고, 특히 이제 저희가 잡코리아에도 이게 연구개발직 채용 공고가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데, 그걸 분석해 보면 전기, 전자, 제어 분야, 자동차 기계 분야, 그다음에 반도체 디스플레이 분야 순으로 공고가 가장 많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럼 오늘은 그중에서도 이제 공대생들이 가장 선호한다는 연구 개발 분야를 좀 구체적으로 살펴볼 텐데요. 연구 개발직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시행하셨다고요?
네, 그 연구개발직에서 이제 그 내용을 보면 제품 및 기술 연구 실험 분야가 이제 47.3% 그냥 하던 업무가요. 그다음에 데이터 수집 및 분석하는 업무 33.6%, 보고서 등 문서 작업 11.8%, 그 업무의 5.6% 정도로 이제 업무에 이제 그 연구개발 업무에 이런 업무들이 많이 있는 거로 나타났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렇다면 이제 취업 준비생들은 서류 지원 시에 내가 이런 일을 잘 할 수 있다라는 역량을 어떤 식으로 보여줘야 될까요, 대표님?
일단 그거 말씀드리기 전에 이제 같은 연구개발 분야라 하더라도 그 제약, 바이오, 그다음에 식품 쪽이라든지 또 이런 쪽은 이제 석사를 많이 좀 선호합니다.
네.
그래서 일반 뭐 자동차라든지 전기, 전자 같은 경우는 꼭 그렇지는 않지만 또 그쪽에서도 선행개발 쪽은 또 석사를 좀 선호하는 케이스가 있고요.
석사, 예.
네.
어쨌든 뭐 학사든 석사든 간에 본인들이 이런 거를 그 자기소개서를 작성을 하실 때 좀 강조하셔야 될 부분이 일단 본인이 아무래도 이공계 출신들 같은 경우는 전공 수행상에서 그 프로젝트 수행 경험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프로젝트 수행한 내용들을 정리를 해서 좀 작성을 하시되 단순하게 팩트만 나열하시지 마시고요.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어떤 점이 어려웠고 그걸 극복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을 했고 또 그 분야가 다르다 하더라도 그 프로세스를 진행하면서 본인의 실패 사례에서 어떤 요인으로 실패를 하게 됐기 때문에 이거를 극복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좀 어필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네.
또 지금 알려주신 대로 연구개발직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학벌이 높다 이런 이야기도 많은데 석박사 비율이 어느 정도나 높나요?
네, 이제 저희가 그 실제 연구개발직 종사하시는 분 372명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로 보면 그 석박사가 많은 편이다가 40.9%, 매우 많다가 12.6%라서 사실 이제 많다는 답변이 53.5%로 좀 압도적이었고요.
네.
음.
그 다른 직종과 좀 차이가 없다, 뭐 이런 부분도 26.1%, 뭐 적은 편이다 16.4%, 전혀 없다가 4.3%인데 그 아무래도 이제 그 연구개발직이 그 해외 선행기술 연구라든가 특정 분야를 조금 깊게 들어가야 되는 어떤 이슈들이 많은 관계로 그 대학원 이상의 학력을 요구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예.
자, 그렇다면은 이제 연구개발직의 뭐 퇴근 시간이라든지 야근은 많이 하는지 이런 구체적인 부분도 한번 살펴볼까요?
네, 아마 이제 취준생분들이나 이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사안들 중에 하나일 것 같긴 한데, 예, 퇴근 시간은 평균 이제 7시에서 9시라고 한 부분들이 이제 67.7%로 가장 높게 나타났고요.
그렇죠. 어허, 되게 늦네요.
네.
예.
예, 보통 6시, 7시 퇴근하셔야 되는데, 그다음에 이제 야근 빈도로 놓고 보면 주 3, 4일을 야근한다가 31.5%로 가장 많고,
예. 어.
예.
다음으로 주 5일 20.7%, 주 1일에서 2일 20.7%로 동일한데, 이제 주 6일 근무하시는 분도
어.
어휴.
15.1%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사실 결론적으로는 이제 70% 가까이가 주 3일 이상 야근을 하는 거로 조사가 되는데요.
음.
예, 지난주 랭크 공감 시간에서 얘기했던 이제 영업 직무 분야의 경우는 장점이 웬만하면 칼퇴근이라는 장점이 있었는데 연구개발직은 제일 반대되는 직업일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laughs> 네. 그러네요. 예.
예.
네.
이 설문조사 결과를 보니까 업무 강도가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가 있는데 일과를 좀 살펴볼까요? 연구개발직? 예.
네, 일단 뭐 야근이 많은 이유 자체가 그 영업직은 매출 이게 우선이 되는 거고요.
네.
그렇죠.
그 사실 개발직 같은 경우에 가장 우선순위 되는 게 납기 준수율입니다. 그래서 개발 납기가 제대로 못 맞춰지면 고객사하고의 어떤 커뮤니케이션이라든지 신뢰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야근이 많은 거고요.
음. 음.
이제 연구개발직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하고 소프트웨어, 그다음에 뭐 기구개발 이런 식으로 좀 업무가 좀 세분화되어 있는데 오늘은 좀 많은 지원자들이 좀 지원을 하고 있는 하드웨어 쪽을 좀 설명을 드리고자 하면은 일단 아침에 출근하면은 바로 이메일을 확인합니다.
네.
그래서 회사 이메일 내에서 그 개발 현황이라든지 진척도라든지 그다음에 관계부서하고 어떤 부분을 공유할지 이런 걸 mailing을 쭉 체크를 해서 우선순위를 잡아야겠죠.
네.
그래서 어떤 개선 사항이 있다 그러면 그걸 list up을 해서 우선순위별로 해서 문제점을 어떤 부서 담당자하고 어떻게 해결할지를 먼저 선정을 합니다.
네.
그리고 가게 되면은 테스트를 통해서 이제 문제점을 한번 확인하고요. 그래서 문제점이 발견되면은 그 회로도라든지 PCB를 확인해 가면서 거기서 문제점 발생 지점을 점점 점점 좁혀가야겠죠. 그러고 나서 어떤 부품을 변경한다든지 또는 어떤 동작에서의 문제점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일일이 체크해가면서 최적점을 찾아냅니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개선 사항을 팀 내에 공유를 하고 또 타 부서 사람들하고 공유를 하고요. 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요즘은 개발이 생산이나 영업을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이제 대기업들이 S&OP 회의라는 회의를 합니다. Sales and Operation 회의라고 해서 SCM 선상에 있는 모든 부서들이 모여서 일주일에나 한 달에 한 번 정도씩 모여서 전체 회의를 합니다.
네.
이럴 때 회의에도 많이 참석을 하게 되죠.
네, 아주 구체적으로 일과들을 좀 살펴봤습니다.
네. 아. 네.
연구개발직들도 그래도 고민이 굉장히 많은 직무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닐까 싶은데 이런 결과도 조사를 하셨죠?
네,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조사 결과로 놓고 보면 다른 직장인들도 사실 동일한 순서가 아닐까 생각은 듭니다만 그 가장 이제 많은 고민이 내가 여기서 언제까지 일할 수 있을까? 사실 이게 이제 57.8% 가장 높았고 일에 대한 의욕이 떨어진다라는 게 35.5%. 아까 이제 그 개발이라는 게 사실 이제 그 바로 개발되는 게 아니고 특히 이제 바이오 분야 같은 경우는 개발이 뭐 5년, 10년 이상 걸리기 때문에 사실 조금 이제 급한 성격의 분들은 좀 그 일이 기대한 일에 <clears throat> 성과가 나오지 않는다.
네.
이게 한 31.2%로 약간 좀 어려움이 있다라는 대답이 있었습니다.
네.
네. 아, 참 여러 가지 커리어 고민들이 많았지만 1위가 언제까지 일할 수 있을까로 나온 게 조금 의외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오래 일하려면 연구개발직에서 어떤 그 준비들이 필요할까요?
예, 어떻게 보면 이제 과거에 이제 1990년대 말 그 IMF 때는 그 연구개발직 분들이 이제 먼저 해고되는 바람에 그 이공계 기피 현상이 있었는데 최근에는 또 오히려 반대 상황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오히려 인문계가 취업하기도 어렵다 이런 상황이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렇죠.
근데 이제 좀 고무적인 얘기는 이제 주요 그룹 전자회사의 이제 CEO 전공이 그 재무통이 대부분이었는데 최근에는 다 전자공학이라든가 이 공대 쪽으로 좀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어쨌든 고무적인 그 얘기인 것 같고요. 그래서 어쨌든 연구개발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게 그 새로운 기술을 습득하고 또 이제 창의력 뭐 이런 부분들이 남달리 중요한 직무인데요. 뭐 이런 부분들은 이제 국내나 이제 해외 기술까지 다 좀 그 지속적으로 학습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거고요. 그 이제 이화여대 이제 최재천 교수님께서 뭐 늘 말씀하시는 부분이 이제 통섭형 인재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 어떻게 보면 과거에는 이제 연구개발이 기능 중심이었습니다.
네.
뭐 자동차도 빨리 달리면 되고 뭐 이런 중심이었지만 지금은 감성 중심이기 때문에 사실 자신의 전공 분야 외에도 뭐 미술이라든가 아니면 뭐 문학 이런 부분에 대한 어떤 융복합형 인재가 돼야만 조금 이제 장기적인 그 근무가 가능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아무튼 커리어 고민 관련해서 또 류 대표님께서도 좀 조언해 주실 사항 있으신지요?
좀 전에 그 소장님께서 정말 좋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보통 이제 대기업들 같은 경우는 회사 제도 내에서 이제 우수 개발 인력들 대상으로서 테크노 MBA라든지 또는 MBA 같은 제도를 많이 시행을 하면서 사내 MBA나 아니면 국내 해외 대학을 많이 보내고 있습니다.
네.
또 이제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도 본인 스스로가 그런 기회를 좀 잡아서 야간이라도 그런 MBA 같은 걸 들으면서 경영적인 마인드를 좀 심어주시는 게 좋고요. 어차피 연구개발직이라는 게 단순 설계직뿐만이 아니라 개발 기획이라든지 또 선행개발 이런 걸 경험을 해서 개발 담당 임원 그리고 나아가서는 뭐 CEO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좀 자신감을 가지시기 바라고요. 또 중요한 부분이 이 방송을 듣는 인문 상경계 친구들에게는 상당히 미안한 얘기지만 사실 요즘 마케팅 쪽에서도 많은 이공계 출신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 성향이 그쪽에 좀 맞는다고 하시는 분들은 중간에 충분히 회사 내에서 그 전직이라는 제도가 충분히 있기 때문에 직무를 전환해서 마케팅 쪽으로 특히 상품 기획으로 많이 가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그렇게 크게 뭐 고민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상대적으로 인문계와 비교를 했을 때.
그쵸.
자, 그리고 어떤 분들이 연구개발직에 이제 신입사원으로 합격을 하는지 그 신입사원의 합격 스펙도 좀 한번 살펴볼까요?
네, 아무래도 이제 그 인문계 학생들보다는 조금 이제 용이하긴 합니다만, 저희가 이제 조사된 그 평균 입사 스펙이 그 이공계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전공 학점이죠. 당연히 이제 전공 학점인데 그 부분이 이제 4.5점 만점에 3.6점 정도로 이제 조사가 됐고요.
네.
토익은 평균 이제 754점으로 조사가 됐고요. 그다음에 인문계보다는 좀 적긴 하지만 대외활동 경험도 42.5%로 상당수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그 대외활동을 놓고 보면 직무 관련 대외활동들이 그 연구소 관련 산업 인턴십 프로그램 참여했다는 비율이 35.4%, 공모전 기업의 참여 프로그램이 29.7%, 뭐 자동차 동아리라든가 이런 공학 관련 동아리 활동이 이제 12%, 취업 스터디가 한 9.5% 정도로 조사되었습니다.
네.
네, 평균 스펙을 살펴봤습니다. 이런 경험들을 했을 때 이제 다양한 분야로 이제 취업을 할 수가 있는데 연구개발직으로 구체적으로 어떤 분야들이 있는지 다시 한번 좀 설명해 주실까요?
네네.
네, 사실 어떻게 보면 거의 모든 업종에 뭐 전공들이 다 필요로 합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ETRI라고 하는 이제 국책연구소 같은 곳들이 있고요. 그러니까 이제 각 기업의 기술연구소도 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건설 플랜트 쪽, 거기도 다 마찬가지로 기계, 토목, 뭐 전기 이렇게 다 필요하고요. 전기 에너지, 반도체 디스플레이 분야, 자동차 철강 분야라든가 예, 그다음에 이제 기술과 관련한 이제 수출 수입이 많이 이루어지는 종합상사도, 그 미생에 나왔던 종합상사도 어떻게 보면 그 광물을 수출한다거나 아니면 뭐 플랜트를 수출할 때 이공계 직무가 반드시 필요한 분야이기 때문에 그런 분야의 취업이 가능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연구개발직에 합격하기 위해서는 이제 면접이라는 중요한 관문도 잘 통과를 해야 될 텐데 면접에서 어떤 부분들을 조금 잘 준비하면 훨씬 도움이 될까요?
네, 이 부분은 진짜 여러분들 꼭 들으셔야 되는데요.
예, 예.
그 이공계 친구들의 두 가지 단점이 있습니다. 면접에 있어서. 첫 번째, 발표력이 좀 많이 떨어진다는 부분이고요.
어,
두 번째는 자기 직무나 전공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는데 자기가 지원한 기업이나 그 기업을 둘러싼 업의 특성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한 분야만 너무 파는 거죠. 근데 어차피 기업에서는 신입사원을 채용할 때 제가 늘 강조하다시피 자기 분야의 최고의 인재를 찾는 게 아니라 최적의 인재를 찾기 때문에 자기가 지원한 기업을 둘러싼 걸 모든 걸 좀 알고 계셔야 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늘 강조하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 다트 같은 걸 통해서 그 업의 특성이라든지 어떤 성장 요인 이런 것들을 좀 파악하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항상 답변을 하실 때 제발 두 가지식으로 좀 답변을 하시기 바랍니다. 보통 이 이공계 친구들이 학문을 배우면서 logical하게만 배우다 보니까 다 풀고 마지막에 답을 얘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라 면접에서는 먼저 답을 제시를 하고 그게 왜 이렇게 나왔는지를 유추하는 식으로 말씀을 드리셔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항상 PT 문제가 나왔을 때라도 자기 주제에 대해서만 풀지 마시고요. 이 문제가 만일 제가 입사했을 때 비슷한 상황이 발생이 됐을 때에는 제가 회사를 위해서 어떻게 기여하겠습니다. 반드시 나와줘야 합니다. 그런 부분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네, 좋습니다. 공대생들을 위해서 아주 친절한 조언을 해주셨고요. 우리 최창호 소장님도 끝으로 취업 준비하고 있는 공대생들에게 아직 안심하지 마세요라고 <laughs> 한마디 해주시죠. 네.
예, 뭐 어쨌든 그 인문계생들에 비해서 공대생이 조금 뭐 넓은 건 사실이지만 사실 쉬운 건 절대 아닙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그래서 방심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서 지금 아까 이제 유 대표님 말씀처럼 기업 분석이나 이런 부분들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일인데 이제 그런 부분들에 저희 이제 회사에서도 이제 관련해서 이제 공채를 준비하기 위한 그 기업 분석이라든가 직무 분석 관련한 서비스들을 이제 3월에 새로 오픈을 했으니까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어차피 이제 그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IT나 이런 부분들을 기존 융복합으로 지금 이제 저희가 뭔가 연구하시는 분들이 우리나라를 좀 이끌어 나가야 되는 상황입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이나 이런 쪽의 기술과 중국의 기술 이런 부분에 딱 저희가 그 R&D 분야에 있는 분들이 이거를 돌파하지 않으면 아무리 뭐 영업을 잘하고 아무리 저기 기획을 잘한다고 하더라도 뭐 결과적으로는 제품력에서 뒤지기 때문에 뭐 그런 부분에 대한 어떤 자긍심이나 이런 것들을 좀 최대한 어필하고 뭐 입사하셔서도 그런 자긍심들을 가지고 꾸준하게 근무하신다면 좀 좋은 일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네, 좋습니다.
네.
공대생들 관련한 다양한 이야기 랭크공감 100%를 통해서 나눠봤습니다.
네.
두 분과는 인사 나눌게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